오, 오, 무섭습니다. 이렇게 해서 덕봉산 해안 생태 탐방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라도 걸어야 되겠습니다. 지금 나무 데크로 이렇게 덕봉산이라는 둘레를 바다 옆으로 해서 걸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. 캠핑카가 굉장히 많이 있네요. 아직 휴가가 덜 끝나서 그러는지 날씨가 좋아서 그러는지 굉장히 많은 차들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 해수욕장은 재미있는 게 시설이 있네요. 이 지금 모래사장 위에 이렇게 좁다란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길을 다 연결해서 만들어 놨습니다. 폭이 좁아 가지고 굉장한 그 집중력이 필요될 것 같습니다. 아, 10분 늦어가지고 초곡 촛대바위길을 못 가서 마구마구 좀 화가 납니다. 여기 길에서 요 화난 게 조금 풀릴래나. 파도 소리는 예쁘네요. 딱 저쪽 반대쪽인 것 같은데 정말로 안타깝습니다. 그래도 여기도 좋긴 한데 아직 화가 안 풀렸네요. 파도 소리 좋네. 여기 맹방해수욕장에도 요즘에는 바다마다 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디 가나 다 멋있기는 합니다. 여기도 경치가 좋은 바위들이 많이 있네요. 맹방해변이고 바다 물 색깔 정말 예쁩니다. 그리고 바위들.